자, 지금 열두 시 사십사 분. 출발한 지 세 시간 이십사 분 걸렸습니다. 중간에 한 번 사십 분 정도 쉬었고요. 그 외에는 열심히 걸어왔는데요. 여기가 그 내곡동 지나서, 예, 여기가 양재시민의 숲 일 점 육 킬로미터 전입니다. 예, 수서역에서는 구 점 일 킬로미터니까, 예, 거리로 치면 여기가 한 절반 정도, 어, 온 거네요. 음, 절반 정도 온 거고, 이제, 예, 일 점 육 킬로미터 정도 더 가서 이제 좀 쉬어야죠. 아이고, 사실은 여러 가지로 볼 때 진작에 쉴만 했는데요. 이제 양재의 숲 가서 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냥 천천히 계속 걸어왔습니다. 저 산에서 지금 내려온 겁니다. 저 산 중턱, 중턱이 아니라 저 능선길로 해서 쭉 여기 보니까 이제 내곡동이라고 하는 거죠. 내곡동, 세곡동, 내곡동. 예, 근데 이쪽에 이제 양재동. 예, 지금 가는 데가 이제 양재시민의 숲인 거죠. 근데 여기 이제 개천 이름을 잘 모르겠는데 개천 옆에 이렇게, 예, 자전거 도로와 산책로가, 아, 정비가 되어 있군요. 여기서 물을 기르시는 분을 보니까 물이 상당히 깨끗한가 봅니다. 어, 아마 여기서 식수를 기르는 건 아닐 테고, 어, 이제 농업용수나 생활용수 같은 거, 어, 사용하시려고 하는 거겠죠. 예, 저희가 그저 현대자동차하고 기아자동차 그 쌍둥이 건물인데, 예, 늘 요 구역은 뭐 지나다니는 골목이긴 한데, 길, 골목이라기보다 길이긴 한데, 여기를 이렇게 이제 걸어서는 이제 처음 가봅니다. 음. 아이고, 가족끼리 또 이렇게 산책 오신 분들도 계시네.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사당역까지 걸어가야 되는데요. 어, 아까 저쪽에 지대가 높은 데서는 저쪽, 저쪽 방향으로 이제 관악산이 보였습니다. 근데 이제 관악산까지 가는 건 아니죠. 예, 관악산까지 가는 게 아니죠. 예, 지하철도 그거 훨씬 전이죠. 예. 아이고, 원지교. 아, 여기 저 청계산 들어가는 그 길이로구나. 네, 청계산로. 예, 확실히 이게 걷기를 하니까 이런 데로 와보게 되네요. 예. 그렇다면은 여기서 이제 거의 그 고속도로 쪽 다 가서, 어, 양재의 숲까지 가야죠. 음. 그래서 목표가 이제 거기까지 가서 쉬는 거니까요. 한 주 쉬고 다시 걸어서 그런지, 예, 기분은 상쾌한데, 예, 몸은 상당히 무겁고 힘듭니다. 예, 어쩔 수 없죠. 예, 운동이라는 게 꾸준히 해야, 예, 그 파워가 유지가 되는데, 예, 한 주 쉬니까 금세 좀 티가 납니다. 예.
예, 물은 여기는 조금 물이 좀 안 좋아 보이네요. 예. 어쨌든 산책로로서 잘 정비가 되어 있는, 예, 그런 곳이네요. 세 시간, 거의 한 네 시간, 예, 네 시간, 가운데 쉬는 시간 포함해서 한 네 시간 걸린 것 같은데요. 네 시간. 예. 그러면 이제 앞으로 또 한 세 시간은 더 가야 된다는 얘기인데, 근데 이제 아무래도 오전에 비해서는 이제 오후는 좀 지친 상태니까, 예, 뭐 어떤 이제 도로의 up down, 주로 이제 up down에 가장 그 많이 달려 있긴 한데요. 예, up down 사정에 따라 다르긴 한데, 예, 같은 조건이라면 이제 오후에가 더 힘들다고 봐야 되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아까 아홉 시 이십 분에 출발해서 어, 열한 시, 거의 두 시간 가까이 지금 안 쉬고 걷고 있는 겁니다. 예. 예. 지금 양재숲까지 도착하면 거의 한 두 시간 걸린다고 봐야 되겠네요. 두 시간. 예, 그러니까 수서에서 여기까지 걷는 것만 세 시간, 쉬는 시간 포함하면 이제 거의 네 시간 가까이, 예, 걷는 것이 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음. 이쪽은 이제 강남 치고도 좀 한가한, 예, 녹지가 많고, 음, 한가한 그런 강남이라고 봐야 되겠죠? 예, 저기 이제 고속도로인데요. 고속도로인데 일단 그 시민의 숲, 양재의 숲까지는 고속도로를 건너지 않고요. 예, 숲에 다 간 다음에, 예, 고속도로를 이제 관통하게, 예, 코스가 그렇게 구성되어 있던데요. 예. 그나저나 이제 유월 달에 관광 가는 달로 아마 지정이 되는 것 같은데요, 올해는. 예. 그런데 이제, 예, 구체적으로 어떤 프로그램인지 준비되어 있는지 모르겠어요. 예.
아이고, 뭐 시내로 들어가는 방향 뭐 차 엄청나게 많습니다. 차 흐름을 보니까 나가는 차량보다 들어오는 차량이 더 훨씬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에, 왜 그런지 모르지만 에, 지금 이 길을 쭉 걸어온 거죠. 한가하네요. 이 길은 이렇게 별로 인기 있는 길이 아닌 모양입니다. 에, 사람들이 별로 많지 않네요. 에, 여기가 이제 이게 밑으로 이렇게 관통을 하는데요. 예. 예. 별로 밝지 못한데요, 분위기가. 예, 거대한 무슨 요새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좀 냄새도 좀 좋지 않고요. 예, 그러니까 여기 좀 수질 관리를 좀 해줘야 되는데, 예, 냄새가 별로 좋지 않습니다. 음, 이런 게 조금 음, 안 좋은 것 같아요. 예. 뭐 비유가 좀 다소 거창합니다만은 이스탄불 구시가지에 있는 그 지하 수고, 지하 물저장 창고 같은 그런 느낌을 주네요.
아이고. 음. 예. 이거 이제 그 고속도로로 나와가지고 그 큰 길, 그 무슨, 무슨 대교인가, 무슨 대로인가, 저 삼성병원 이렇게 쫙 이어지는, 예, 그 큰 길 가는 그 길 같습니다. 말이 흐린 건지 선글라스를 껴서 그런 건지, 아유, 아무 생각이 안 납니다. 빨리 이 시민의 숲 도착해서 어, 쉴 생각밖에 나지 않습니다. 이 자전거로 가면 금방 갈 텐데 걸어서 가니까 이게 뭐 네, 이런 데가 있네요. 글쎄, 좀 꾸미기 나름인데 여기는 그렇게 썩 고급스럽게 <laughs> 보이진 않네요. <laughs> 비인기 코스라고 해야 되나? 네, 하여간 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차라리 뭐 수량이 많다든가. 네. 저거 뭐 찍으시나? 찍는 게 아니라 물이다. 물. <laughs> 자, 이제 여기를 통과하면 이제 드디어 시민의 숲이라고 할 수 있나? 아유, 모르겠습니다.
일단 이제 시민의 숲에 도착하면 십 킬로미터 이상 걸은 것이 되니까, 에, 절반은 좀 훨씬 넘는 거죠. 어, 절반이 한 구 점 한 일, 이 킬로미터 정도가 절반이니까. 양재천, 이제 양재 시민의 숲이 앞으로도 오백, 오백 미터, 원지교에서 팔백오십 미터까지 왔고요. 오백 미터를 더 가야 시민의 숲이라네요. 이게 양재천이고요. 그러면은 어떻게 된 거야? 일 점 삼 킬로미터를 왔다는 얘기네. 아이고, 없어. 양재천이군요, 양재천. 이게 대천이군. 양재천입니다, 양재천. 에휴. 이게 한국 농수산, 농수산식품 유통공사라. 야, 이 장미들. 장미가 볼만합니다. 장미의 숲이네. 장미의 숲이에요, 장미의 숲.
예, 오히려 저 숙소에서 처음에 출발했을 때 그 구간, 그 능선 그쪽보다도 사람이 더 적네요. 예, 여기가 좀 사람이 적은 쪽이라서 그런지 모르겠고요. 예. 음. 예, 잘 꾸며진 아름다운 산책길 숲입니다. 어, 굉장히 좋네요. 그래서 이 안으로 들어가게 돼 있나? 그러네요. 끝까지 가게 돼 있지 않네요. 서울 둘레길 삼백 미터 십 점 사 킬로미터. 네. 삼백 미터. 그런데 이제 삼백 미터가 이제 꼭 의미가 있는 건 아니고 여기가 이제 근처가 다 양재 숲이라고 보여집니다. 예, 그러면 이제 뭐 크게 부담 가질 필요 없이, 예, 위령탑이구나, 위령탑. 예, 위령탑. 요 근처 이제 적당한 데서 좀 쉬어야죠. 예, 그럼 이제 위령탑. 어, 화장실도 있고 하니까, 아이고, 여기서 쉴까? 화장실도 있고 하니까. 보자. 자, 어이구, 책들도 많이 피네. 한 시 이 분입니다.